실제 개발이 잘 되었는지를 검증하는 과정을 스스로 거치게 됩니다. 이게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코드로만 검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실행된 이 화면을 직접 다시 한번 검증한다는 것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 업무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무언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대화만 나누는 에이아이 챗봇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을 해내는 에이아이 동료입니다. 제 컴퓨터가 꺼져 있어도 묵묵히 일을 해내는 진정한 디지털 직원인 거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에이아이 동료를 잘 사용하는 방법도 알 수 있고 추첨을 통해서 유료 이용권까지 선물로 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 받아가세요. 이 직원의 이름은 마누스입니다. 먼저 간단한 업무부터 맡겨보도록 할게요. 내일 오전에 급하게 발표할 자료가 필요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 동향에 대한 십 페이지 분량의 발표 자료를 만들어줘. 전문적인 톤으로 작성하고 시각적 데이터와 인사이트를 포함해줘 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누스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림도 나중에 주기 때문에 알림 뜨면 활성화 버튼을 눌러서 허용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발표 자료를 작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거치고 하나씩 작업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이때 굉장히 신기한 게 나오는데요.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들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이 마누스의 컴퓨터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마누스 컴퓨터에 실제로 해야 되는 일들을 to-do list로 먼저 작성을 합니다. task 진행 상황을 추적하기 위한 to-do를 만들고 나면 실제로 웹 검색을 하는데 이 과정들이 실제 브라우저로 나타난다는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에는 거의 없는 그런 기능입니다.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들은 실제 검색이 맞는지 hallucination이라던가 이런 효과들이 조금 걱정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마누스는 실제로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검색하고 아래로 스크롤까지 하면서 화면에 보이는 시각적인 요소들을 직접 다 가져오기 때문에 정확도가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에 비해서 훨씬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투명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아이의 사고 방식, 사고 과정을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과물에 대한 데이터 신뢰도가 굉장히 향상이 됩니다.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들은 결과만 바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로 잘 검색한 결과인지, 물론 출처가 링크로 나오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 출처가 수십 개가 되는 경우 하나하나를 다 들어가서 볼 수가 없다 보니까 훨씬 신뢰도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피피티를 만들 때 필요로 하는 시각적 자료와 이미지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업 로고와 아이콘도 검색을 해서 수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썬 코드를 생성해서 create chart라고 하는 걸 보니까 차트를 생성하는 코드를 만들고 있고 그 코드를 다시 스스로 실행을 해서 차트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마누스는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들에 비해서 실행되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게 나옵니다. 이 과정을 보다 보면은 정말로 사람이 해야 되는 일들을 거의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과 비슷하게 보이고요. 사람이 할 경우 몇 시간 혹은 며칠이 걸려서 할 수 있는 일을 마누스는 단 몇 분 만에 해낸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것 같습니다. 작업 진행 상황은 이 우측 하단에 나오게 되는데 어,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시각적 자료와 이미지를 수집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단계를 지금 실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 구조 설계 및 초기화, 슬라이드 콘텐츠 작성 및 완성, 마지막으로 최종 프레젠테이션을 제공하게 됩니다. 모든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볼 필요는 없고요. 실행해두고 나가서 밥 먹고 오면 됩니다. 네 번째 단계로 프레젠테이션 구조를 설계하고 초기화를 하고 있네요. 총 아마 열 개의 슬라이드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이 프레젠테이션을 그냥 피피티로 만드는 게 아니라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예뻐요. 첫 번째 페이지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두 번째 페이지의 코드도 만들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의 개요라고 하면서 나오게 되죠. 대박인 것 같아요. 오른쪽 하단에 조그만하게 페이지가 완성이 됐는데 캡처가 아니라 실제로 에이치티엠엘 코드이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차트라서 마우스를 올려두면 이렇게 레이블도 나오는 피피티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기능들도 보여집니다. 세 번째 페이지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동시에 사, 오, 육, 칠, 팔을 일괄 생성한다고 하면서 병렬로 수많은 페이지를 동시에 생성을 해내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여기도 작성하고 있고 여기도 작성하고 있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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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페이지를 동시에 작성을 하는군요. 이런 기술들이 나중에 점점 더 발전한다면 동시에 수백 페이지를 작성하는 날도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통일감 있게 왼쪽에는 데이터의 분석, 오른쪽은 시각화 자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그리고 열 번째 피피티 자료를 만들고 있네요. 미래 전망 및 기회인 아홉 번째 슬라이드, 마지막 열 번째 결론 및 제언까지 시각화 자료, 오른쪽도 시각화 자료, 모든 열 페이지 분량의 전문적인 발표 자료가 완성되었다라고 합니다. 여기 슬라이드가 나오고 이 작업의 모든 파일 보기를 클릭하면 관련된 이미지들과 이 파이썬 코드라던가 수집한 내용들, 해야 되는 to-do list까지 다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슬라이드를 클릭해 보면 오른쪽에 이렇게 슬라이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공개 액세스를 누를 경우에 복사된 링크를 새로운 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하면 누구나 볼 수 있는 웹페이지로 구성이 됩니다. 한번 슬라이드 재생을 눌러볼까요? 미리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이 나타나고 마우스 클릭해서 넘어가면 완벽한 슬라이드가 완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진 슬라이드는 편집 버튼을 눌러서 직접 텍스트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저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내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만들어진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편집 모드도 제공하니까 두 줄로 내려오는 것이 좀 마음에 안 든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바꿔가지고 소수점까지는 좀 빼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조금 더 깔끔하게 한 줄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 충분히 바꾸는 편집도 가능하다. 바로 편집 종료 누를 수 있고요. 이 페이지 자체를 구글 슬라이드로 내보내기를 해서 거기에서 편집을 이어나갈 수도 있고 피피티, 피디에프, 구글 슬라이드, 구글 드라이브, 원드라이브 모든 형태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테마 변경 버튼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테마가 있을 경우 테마를 바꿀 수도 있다는 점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성된 이후에 잘 수행을 했다면 별점을 평가하면 제출을 누르면 백 크레딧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꼭 이런 것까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웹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웹페이지를 만들 때 제가 한번 가정을 하나 해볼게요. 우리 회사는 식당 서빙 로봇을 판매하는 회사야. 우리 회사를 소개하는 랜딩 페이지 만들어줘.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누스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 조금 전에 보여드린 슬라이드뿐만 아니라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고 동영상을 생성할 수도 있고 웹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고 그 외에 할 수 있는 자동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들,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서비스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런 서비스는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즉시 코드를 작성하는데요. 이 마누스는 특이하게 요청을 할 때마다 직접 브라우저를 이렇게 생성해서 많은 사이트들을 리서치를 합니다. 훨씬 더 정교하고 풍부하고 디테일한 자료들을 수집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웹페이지도 만들고 슬라이드도 만들고 이미지나 동영상까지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퀄리티가 굉장히 남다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여러 웹사이트들을 조합해서 주요 경쟁사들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분석을 했네요. 경쟁사들을 분석할 때 단순히 웹 서치만 한 것이 아니라 브라우저를 실제로 실행하고 그 실행된 브라우저를 캡처했기 때문에 그 경쟁사 홈페이지의 디자인의 특징까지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인지 뭐 화이트 디자인인지 혹은 다크 테마인지 이런 것들도 다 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리서치한 여러 가지 결과를 바탕으로 실제 우리 회사의 정보들을 다양하게 설계하게 됩니다. 구조 설계가 완료가 되면 시각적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 이미지를 검색하고 서빙 로봇 관련 이미지를 또 검색하고 작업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이미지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 랜딩 페이지에 사용할 이미지를 또 생성을 하는 거죠. 홈페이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React 앱을 생성하고 이미지 파일들을 넣어서 에이치티엠엘을 만들고 제목을 업데이트하고 각각의 페이지들을 생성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홈페이지를 다 개발을 했고 코드가 다 개발이 되었으면 실제로 서버를 시작합니다. 서버 시작하는 코드도 스스로 알아서 다 작성하고 실행을 하고 개발 서버가 실행이 되는 것을 와, 또 마누스의 컴퓨터에서 직접 실행하고 스스로 실행된 페이지를 접속해서 아래로, 아래로 스크롤까지 하면서 실제 개발이 잘 되었는지를 검증하는 과정을 스스로 거치게 됩니다. 이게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실제 개발 서버 시작하고 랜딩 페이지를 확인하고 아래로 스크롤을 계속하면서 여러 가지 섹션을 확인하고 제품 기능 섹션을 확인하고 코드로만 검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실행된 이 화면을 직접 다시 한번 검증한다는 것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사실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고 저도 많이 사용해봤지만 코드를 만들어주고 서버를 실행까지는 해주는데 검증하는 것은 사람의 몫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마누스는 그것을 실행하고 스크롤도 스스로 내리고 각각의 버튼이나 여러 가지 요소들을 스스로 확인해가면서 잘 작동하는지 잘 작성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검증해낸다는 것이 너무나 대견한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개발이 끝나게 되면 결과물이라고 해서 랜딩 페이지에 개요라던가 주요 특징, 페이지 구성을 작성을 해주게 됩니다. Markdown 형태로 작성해둔 문서가 있으면 나중에 다시 이것을 사용해서 수정을 해달라고 하면은 랜딩 페이지에 개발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술적이거나 컨텐츠적인 내용들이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탕으로 다시 사이트를 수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실제로 랜딩 페이지가 제작이 완료되었고 실제 페이지 유알엘을 한번 접속해 보면 서버봇 프로라고 이름도 지었고 아이콘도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 놨네요. 식당 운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런 사진들도 아마 에이아이로 전부 다 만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한 줄밖에 작성한 게 없어요. 그 정보만으로 아이콘과 홈페이지 명, 여러 가지 문구와 사진, 핵심 기능, 뭐 여러 가지 정량적인 숫자들, 고객 성공 사례, 심지어 요금제까지 체험 플랜과 렌탈 플랜, 구매 플랜으로 나누어서 만들어 주었고 고객 지원 서비스와 무료 상담 신청하기까지. 물론 현재 페이지는 기능적인 부분은 없습니다. 껍데기만 거의 만들었기 때문에. 하지만 실제 이런 홈페이지를 외부에 맡기려고 할 때 그냥 글로만으로 적어서 맡기기보다는 이런 엠브이피 형태를 만들어서 여기에서부터 좀 출발을 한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개발 의뢰를 하거나 다른 형태로 만들 때 굉장히 좋은 참고 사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웹페이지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네이버에서 윤자동을 검색해서 검색된 내용들을 정리해서 웹페이지로 생성해줘 라고 했더니 스스로 네이버에서 윤자동을 검색하고 그 검색창에 윤자동을 입력하는 이런 과정들을 스스로 거치면서 이렇게 과정이 다 눈에 나오더라고요. 검색 버튼을 클릭이라고 해서 검색 버튼 클릭하는 것도 나오고 검색 결과를 저장하고 저의 공식 웹사이트를 방문해라 라고 하니까 이 부분도 클릭해서 윤자동 닷컴으로 방문을 하고 실제로 많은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스스로 아래로 스크롤까지 하면서 그 화면 화면을 다 캡처해서 저장을 해두었습니다. 그 검색 결과를 잘 분석하고 정리해서 홈페이지를 만들었고요. 정확하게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홈페이지는 이렇게 유알엘이 생성되게 됩니다. 생성된 유알엘을 한번 들어가 보면은 아직도 반복 업무에 시간을 낭비하고 계신가요? 라고 하면서 프로필, 주요 서비스, 주요 플랫폼, 그리고 인기 컨텐츠, 연락처, 등등 다양한 정보들이 hallucination 없이 윤자동을 검색한 결과를 바탕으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올인원 멤버십 사 주 자동화 기초반 칠 일 챌린지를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서비스를 다 검색해서 사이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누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결과물이 나타난다는 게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더라고요. 사실 지금까지 본 기능들도 충분히 인상적인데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브라우저를 원격으로 제어함과 동시에 그것을 예약 작업으로 걸어둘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시간 이내에 올라온 에이아이 뉴스들을 조사하고 정리해줘. 그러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올라온 에이아이 관련 뉴스들을 조사를 하겠죠. 마누스 에이아이가 또 컴퓨터를 사용해서 에이아이 뉴스를 열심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에이아이 관련된 여러 가지 뉴스들을 브라우저를 직접 열어서 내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우저를 열고 조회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실제로 언제 올라온 건지 그 시간까지도 모두 다 체크를 합니다. 그래야 최근 이십사 시간 이내에 올라온 뉴스들만 조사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수집된 내용을 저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에이아이 뉴스를 검색하고 수집을 했고, 두 번째는 마누스가 이 뉴스 내용을 분석하고 정리를 합니다. 모든 내용이 정리되면 그것을 다시 한번 보고서 형태로 만들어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해서 종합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요약하고 여러 가지 정부 정책 및 공공부문, 기술 혁신 및 연구개발, 상용화 서비스 및 비즈니스, 목차도 이렇게 쭉 나오게 되고요. 굉장히 내용이 디테일하죠. 근데 이 내용들을 실제로 신뢰할 수 있다는 게 방금 조사하는 과정 자체를 제가 눈으로 다 봤기 때문에 실제 기사의 내용을 요약했으니 굉장히 신뢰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작업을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반복해줘. 이렇게 예약 작업을 걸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에이아이 뉴스를 조사하고 정리하는 작업을 마누스 에이아이가 스스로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내가 이 프롬프트를 여기에 입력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실제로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이 작업을 반복하도록 scheduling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예약 작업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 밑에 거는 제가 테스트하느라 넣어놨던 거고, 방금 예약했던 작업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었고, 필요 없어지면은 바로 비활성화를 시킬 수도 있고요. 완전히 삭제를 할 수도 있고, 예약 작업을 했지만 내가 지금 당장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지금 실행을 눌러서 바로 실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완료됐던 곳으로 가면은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여러 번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어요. 제가 예약했던 건 아침 아홉 시였는데 이십칠 일, 이십육 일, 이십오 일 아홉 시마다 수행을 했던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마누스 에이아이는 단순한 에이아이 챗봇이 아니라 정말 저의 일을 대신해주고 도와주는 에이아이 동료였습니다. 슬라이드 제작부터 이미지, 동영상, 웹페이지, 예약 작업, 팟캐스트 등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도와주고 있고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항상 켜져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컴퓨터를 끄고 퇴근하더라도 예약 작업으로 인해서 내가 원했던 시간에 원하는 작업을 마누스 에이아이는 언제든지 스스로 일을 하게 됩니다. 물론 아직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작업이 멈추기도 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한 번에 완성이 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자율성과 다재다능한 기능을 갖춘 에이아이 툴은 사실 처음이 아닐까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더 놀라운 거는 이런 기능들이 매주 매주 업데이트 되면서 새롭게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에 비해서는 금액이 다소 높다고 생각이 될 수는 있는데요. 현재 마누스는 무료 크레딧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무료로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 사용을 하다가 마음에 든다면 그때 유료로 결제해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누스 측에 이야기를 해서 월 삼십구 달러 상당의 플러스 이용권 두 장을 받아왔는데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선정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